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오늘은요, 중상해 사고 그리고 간병인이 필요한 사고, 이 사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송으로 해라. 소송으로 해야지만 나중에 판결문에 적시된 대로 손해배상을 받고, 만약에 예측 못한 그리고 판결문에 적시가 안 된 내용에 대해서 후유증이나 아니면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 추가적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기 때문에 소송 판결문을 꼭 받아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오늘은 제가 그거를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중상해 사고나 간병인이 필요한 사고, 그러면 사고 나고 우리가 치료를 받죠. 치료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의사 소견서를 받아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의사 소견서가요, 나중에 소송을 할 때요, 증거 자료로 첨부가 돼요. 그리고 이 첨부된 자료가 그대로 신체 감정을 할 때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신체 감정 의사가 한번 의무기록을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무 자료가 없던가 하고 중간중간에 의사 소견, 예를 들어서 간병인이 얼만큼 필요하다, 아니면 향후에 어떤 치료가 필요하다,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떤 상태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후유증이 얼만큼 남아있다, 후유장애가 얼만큼 발생했다, 이런 내용들을 전부 다 중간중간에 의사 소견을 받아놔야지만 결국 유리하게 우리가 신체 감정을 받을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걸 추천드려요. 자, 사고가 나요. 그럼 초기부터 전문가를 만약에 선임한다, 그리고 전문가를 꼭 선임해야 되는 사건이다 라고 하면은 사고 초기부터 전문가를 선임해 놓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어떤 서류를 받아야 되고 이 시점에서는 어떤 서류, 이 시점에서는 어떤 서류, 그거를 어떻게 의사한테 받아놔야 되는지를 우리 일반적인 보호자들이나 환자분들은 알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만약에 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받고 그 시간을 맞춰서 소견을 받는 것 자체가 되게 번거로운 일이 될 수가 있고요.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문가를 미리 선임해놨다면 그 전문가가 알아서 시기에 맞춰서 이렇게 받을 거고, 그리고 이 시기별로 장애 상태나 앞으로 예상되는 후유장애 그것까지 예측해서 만약에 서류를 확보할 수 있다면 그걸 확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소송 들어가기 직전에 맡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는요, 변호사나 아니면 손해사정사, 물론 소송 들어가는 거는 손해사정사의 권한이 아니죠. 그 변호사는요 엄청 좋은 겁니다. 왜냐? 소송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처음부터 맡긴다 쳐요. 그러면은 사고 나고 소송 들어가기까지 최소한 육 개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동안 계속 상담하고 소견서 받으러 다니고 뭐 영수증 같은 거 전부 다 챙겨야 되고 훨씬 더 일이 많아진다는 거죠. 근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부터 맡겨서 진행하는 거하고요, 소송 직전에 맡기는 거하고 과연 수임료 차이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아, 사고 난 지 일, 이 년 됐기 때문에 아, 수임료 얼마 빼드릴게요, 이런 게 아니에요. 결국은 아, 저희는 부상사고 몇 프로 받습니다 라고 이렇게 정해놓은 수임료에서 소송 들어가기 직전에 맡기는 경우랑 그리고 사고 애초에 맡기는 경우 결국 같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왕 변호사한테 맡기고 이왕 변호사한테 의뢰하고 그리고 이왕 변호사한테 일 시키고 돈을 받는 거 더 많이 시키고 더 많이 요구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강조하는 거는, 자, 첫 번째는 치료 중에 의사의 각종 소견서 등을 최대한 많이 확보해라. 물론 어떤 소견을 받아야 되는지는 전문가와 상담하거나 아니면 요즘 이런 유튜브나 인터넷상에서도 되게 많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다 수집을 하셔가지고 최대한 많은 소견서를 확보해 놓으시고요. 두 번째는 결국 소송을 진행할 거다고 마음을 먹었으면요, 그때부터 바로 변호사를 선임하고 변호사에게 이런저런 것들의 궁금증은 최대한 많이 물어보고 해결하고, 그리고 치료 방법이라든지 간병인 이용 그런 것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꼭 조언을 듣고 변호사를 잘 활용하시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지금 제가 한 말 꼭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